안녕하세요. 확률과 통계 기초입니다. 오늘은 경우의 수 단원의 첫 번째 내용인 시행과 표본 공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시행과 표본 공간은 통계학에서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오늘은 용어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서로 용어를 잘 정의해 놓으면 의사소통이 편해집니다. 이 용어가 사용되는 내용들을 설명하기도 쉽고요. 이해하기도 쉬워집니다. 네, 오늘 배워볼 두 가지 용어 중에서 먼저 시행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시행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위키피디아의 정의를 가져왔는데요. 영어를 해석하실 필요는 없고요. 약간의 의역을 가미해서 이해하기 쉽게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확률론에서 시행이라는 것은 첫 번째, 무한히 반복될 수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 가능한 모든 결과에 대한 잘 정의된 집합을 갖는 행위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잘 정의된 집합을 표본 공간이라고 부릅니다. 표본 공간은 우리가 오늘 배울 두 번째 용어입니다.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시행이 무엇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우리 주변에 시행의 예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무한히 반복될 수 있는 어떤 행위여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동전 던지기나 주사위 던지기가 있습니다. 동전 던지기나 주사위 던지기는 무한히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도 만족을 해야 되는데요. 가능한 모든 결과에 대한 잘 정의된 집합을 가져야 됩니다. 주사위 던지기를 예로 들면 우리가 주사위를 던질 때 가능한 모든 결과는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입니다. 주사위를 던질 때 가능한 모든 결과를 집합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사위 던지기는 무한히 반복될 수도 있고요. 가능한 모든 결과가 잘 정의된 집합으로 표현되니까 주사위 던지기는 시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표본 공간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집합을 표본 공간이라고 했는데요. 이 집합은 가능한 모든 결과에 대해서 잘 정의된 집합입니다. 그러니까 표본 공간은 어떤 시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모아놓은 집합입니다. 주사위 던지기를 예로 들면 주사위 던지기라는 시행에서의 표본 공간은 여기 있는 일부터 육까지의 집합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특징은 모든 결과를 모아놓았다는 겁니다. 주사위 던지기라는 시행에서 일, 이, 삼이라는 집합은 표본 공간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결과를 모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배운 두 가지 용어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시행은 아래와 같은 두 가지 특징을 갖는 행위인데요. 첫 번째는 무한히 반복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잘 정의된 결과 집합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표본 공간은 어떤 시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모아놓은 집합입니다. 아까 들었던 예를 다시 들면 시행의 예시는 주사위 던지기가 있고요. 주사위 던지기라는 시행에서의 표본 공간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는 집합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시행과 표본 공간이 무엇인지 배워보았습니다. 시행이라는 용어와 표본 공간이라는 용어는 통계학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익숙하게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